엄마는 게임을 숨겼다 투어를 나가는 게임. 뜰뜰뜰. 갑자기 뒤에서 엄마가 어? 듣
あれないないないない。
게임기 잠깐 이거 다 대고 올게요. 잠깐. 예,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응.
やり
상자 뒤치면 나오는 거 아닙니까? 나이스. 저거 열면 안 됩니다. 여기 있을 줄 알았습니다. 곧 클리어.
やり
이렇게 이렇게 이런 걸 누가 먹겠습니까? 책, 책 다 뒤지면 그렇고 문을 열고.
ママ、チキショー。
아, 이거 어디 있는 걸까요? 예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예. 이걸 획득하고.
ママ、チキショー。
아, 이제 알았습니다. 다시. 이제 다시 한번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책은 일단 다 넓혀. 브이알. 보고 있을 때,
やり
보고 있을 때 훔쳐가는 게 이렇게. 빡. 동전. 아무, 딸랑, 딸. 이거 치워서 이렇게.
やり
아, 역시 동전이 <laughs> 왜 있는지 알았다.
ママ。チキショー。
형 제키 때? 아니, 제 형, 오지 마. 이렇게 옆에 어.
ママ。チキショー。
안 되면 대체 뭐를 옆으로 이 팔이 윗득 개꿀 이렇게 얻는 거였습니다. 응?
チキショー。
얘요, 저거, 아이고, 이걸 계속 넣으면 될 것 같은데요? 헛, 헛, 역시 이렇게.
うわ。
응.
チキショー。
이쪽으로 끌어모으고, 역시.
やり。
저건 또, 엄마, 어, 잠깐. 여기 아래 깬 게 있는데. 이거 부시면, 짜잔!
ママ。チキショー。
음, 이거 훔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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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. 이렇게 생각. 저는 나가서 갬블링 아. 너무, 너무 시시하네요. 어, 아, 역시. 아, 저기, <laughs> 함정이 있네. 어. 이건 대체 뭐 어떻게 깨는. 역시 파리를, 파리를, 여기다가 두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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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거하고 누르면 되는 거 뭐 있습니까? 아, 역시 이렇게.
쟤랑 같이 봐, 진아야.
이,
응.
이걸 이렇게 써. 어.
엄마? 엄마?
왜 하필,
야, 김지아 조용히.
<laughs> 야, 하필이면 여기 엄마가 있을 건가. 옆으로 가서, 여기 가짜다. 뽁. 아, 역시. 여러분들 다 이 탄으로 돌아올게. 그럼.